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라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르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의 연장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김 시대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성전뜰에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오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 그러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이 굉장히 부정적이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말씀은 그 성전이 허물어질 것이라는 사실과 예루살렘 성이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 당시 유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각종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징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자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많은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실제로 공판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것인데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자, 오늘 본문이 십육 절까지인데요. 십오 절까지에서 예레미야가 굉장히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죽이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찔림이 있었는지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 이제 예레미야를 편들어 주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이 미가는 구약 성경의 미가서를 썼던 그 미가 선지자입니다. 미가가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역시 예레미야가 외쳤던 말씀처럼 성전이 허물어지고 예루살렘 성이 황폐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여기까지만. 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서 미가 선지자를 언급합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가 예레미야의 메시지와 비슷한 메시지를 전했는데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지고 예루살렘 성이 황폐화될 것이라는 말씀을 전했는데 히스기야 왕과 백성이 미가를 죽였느냐? 그렇지 않지 않느냐? 그러면서 예레미야를 편들어 줍니다. 자, 지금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두 개의 대조적인 반응이 나옵니다. 아까 뭐 유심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같은 말씀 다른 반응 이렇게 잡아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똑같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 이 사람에게 다르고 저 사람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똑같은 말씀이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듣기 싫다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를 편들어 줍니다. 왜 같은 말씀인데 이런 다른 반응이 나타나겠습니까? 뭐 왜라고 답변을 뭐 질문을 던지는 것보다는 이런 아주 극단적인 두 개의 반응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전도사 시절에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는 종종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태양빛이 쨍쨍 내리쬐일 때 얼음과 물에 익은 진흙을, 진흙을 놔두면 어떻게 되죠? 얼음은 녹고 진흙은 더 단단해집니다. 똑같은 조건인데 그것을 수용하는 입장에 따라서 전혀 상반되는 결과가 나온다는 걸 말해주는데, 오늘 이 말씀이 꼭 그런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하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듣기 싫다고, 듣기 거북스러운 말씀이라고 배척하거나 혹은 그 말씀 앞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지 못하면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겠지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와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대한 합당한 반응은 무엇입니까? 삶이 고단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는 것이 합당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늘 좋은 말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굉장히 강력한 말씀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혹은 이런 거는 회개를 해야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합당한 반응입니까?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야지라고 지침을 주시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신용이라도 내는 것이 합당한 반응인 것이고, 우리의 혹시 부족함이나 연약함이나 혹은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 앞에서는 아멘으로 화답하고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그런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말씀에 대한 합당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음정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형태로 선포되든지 간에 관계없이 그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설교자로서 참 안타까운 현상 중에 하나는 요즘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반응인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는다거나 혹은 뭐 감동을 받는다거나 마음의 결단을 하거나 참 이런 것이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설교자의 책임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설교자의 책임을 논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대한 우리의 반응, 그 반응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한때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갔었는데 청도에 가면 동산기도원이라고 있죠. 그 동산기도원의 원장님은 설교를 하시면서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제가 전하는 말씀이 별거 아니라도 성도들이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참 그 기도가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설교자의 책임을 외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교역자들도 그렇고 정말 설교를 성도들이 들을 수 있도록, 듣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라고 또 저 스스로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 성도들의 자세가 설교를 잘하느니 못하느니 평가하는 것보다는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 그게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말씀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말씀 앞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은 말씀인데 또 다른 반응이 이십 절 이하에 나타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우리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우리야가 예레미야와 똑같은 말씀을 선포했다고 말해줍니다. 근데 여호야김 왕이 듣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우리야가 그런 움직임을 포착하고 나서 살기 위해서 애굽으로 도망을 쳤는데 이 여호야김 왕이 엘나단과 몇 사람을 보내가지고 애굽에 마저 애굽에 있던 사람까지 끌고 와서 기어코 그를 죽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같은 말씀인데 우리야는 죽고 예레미야는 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살아난 이유가 뭡니까? 우리 아까 살펴보았지만 예레미야를 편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십사 절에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이 사반의 아들 아히감은 누구일까요? 제가 올 일월 마지막 주일에 사반이라는 사람의 가정에 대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기억나도록 축원해야 될지 까먹도록 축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설교를 했어요. 어, 이 사반의 가정이 활동하던 이 시대는 그야말로 유다가 멸망으로 치닫던 시대였기 때문에 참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습니다만은 그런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정말 별처럼 빛냈던 신앙의 명문 가정입니다. 이 사반이라는 사람이 이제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사반이라는 사람이 처음 성경에 등장하는 것은 요시야 왕 때입니다. 요시야 왕 때에 그의 선왕들이었던 므낫세와 아몬이 워낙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유다의 영적인 상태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요시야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성전을 수리할 뜻을 가지고 성전을 수리하게 되는데 수리하는 도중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모세오경일 겁니다. 근데 그것 당시 이제 제사장이 hil기야라는 사람이었는데요. hil기야에게 그게 보고가 되었고 hil기야가 그 일을 사반에게 알려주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이었는데, 서기관이라는 것은 이제 성경을 연구하고 하는 사람인데 율법책이 그 당시에 단 한 권도 없었다. 이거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율법책이 단 하나도 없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성전에서 그것이 발견되고 hil기야를 통해서 사반이 알게 되고 사반이 그것을 요시야 왕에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책을 갖다 주게 되지요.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읽으라고 했을 때 읽은 사람이 사반이에요. 그리고 요시야 왕이 그 율법책에서 말하는 것에 비하면 유다가 얼마나 율법을 어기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할 줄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여선지자 훌다라는 사람에게 고관들 몇 명을 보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 그때 보낸 사람들 가운데 사반도 들어가고 사반의 아들 아히감도 들어가게 됩니다. 사반의 가정이 그때부터 성경에 기록되게 돼서 특별히 예레미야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동시대 인물이었거든요. 아히감이 예레미야를 극진하게 보호해 줍니다. 그것이 우리아와 전혀 다른 결과에 이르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우리아에게는 말하자면 안타깝게도 이 아히감의 손길이 거기까지는 못 미친 것 같고요. 예레미야는 감사하게도 아히감의 손이 미쳐서 이 예레미야를 살려주게 합니다.
제가 예레미야가 우리 종씨인 거 아시죠? 영어로는 제레마이아라고 그럽니다. 목사의 입장에서 참 이 아히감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여러분들이, 제가 목사의 입장에서 이런 말 하는 게 참 미안하기는 합니다만은 말씀을 전하는 종들을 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가정은 우리 교회에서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두 딸이 가끔씩 그러거든요. 아빠, 가음정교회 담임 목사는 할 만한 것 같아요. 성도들이 목사를 존중하는 게 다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주일날 이제 우리가 성도들을 만나고 인사하고 그걸 우리 딸들이 이제 가끔 본단 말이에요. 애들이 다 이렇게 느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가음정교회는 참 목사님 사모님을 존중해 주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저하고 가깝게 지내는 이제 몇몇 목사님들이 계신데, 저희 두 딸이 미국에 있는 우리 친구 목사 집을 가끔 방문한 적이 있어요. 가면 한 달 정도 있다 왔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스코키 한인교회인데, 아빠 스코키 한인교회는 목사가 못할 짓이에요. 존중하지 않는. 근데 가음정교회는 목사를 존중하기 때문에 가음정교회 목사 정도는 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저희 가정이 복을 많이 받아서 참 감사합니다만은 우리 가정이 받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주의 종들을 존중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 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목사님한테 잘해라. 우리가 이 교회에서 받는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떤 교회에서 섬기든지 목사님들에게 잘해주는 게 너가 복을 받는 길이다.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해줍니다. 어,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정말 위해서 기도하는 선교사님 한 가정 정도를 두는 것도 좋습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껴주고 도와주고 주의 종들을 보살펴주고. 우리 로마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화면에 나올 겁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제일 마지막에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이 뵈뵈라는 사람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인데 여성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초대교회가 이제 막 시작된 상황이었으니까 얼마나 여건들이 좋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처럼 생명을 내걸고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람들의 후견인, 보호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는데 뵈뵈라는 사람은 그 일을 한 사람으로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는 사도 바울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사랑했던 서른여덟 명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거론되는 이름이 뵈뵈입니다. 그만큼 이 뵈뵈가 주의 종들을 아껴주었고 보호자를 자처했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든지 도와주었고, 저는 우리 가음정교회 성도님들이 누군가에게, 어떤 주의 종들에게 뵈뵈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아름다운 신앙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는 길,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귀한 모범이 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먼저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내가 어떤 말씀을 받든지 그 말씀에 합당하게 반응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고, 둘째로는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품고 있는 선교사님과 우리 교회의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더욱 존중하고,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 예뻐서가 아니라 그 말씀이 소중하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종들을 존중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주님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 연으로 인도하시고 말씀 듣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가 전해준 그 말씀 앞에서 기분 나쁘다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예레미야를 보호해주고 예레미야를 편들어준 사람도 있었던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반응이 대세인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마는 우리 가음정교회 성도들, 특별히 이부 새벽기도에 참여한 성도들은 그렇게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옵기는 말씀을 전하는 종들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위에서 기도하고 격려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그들의 가정이 믿음의 아름다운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는 큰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음정교회는 주의 종들이 주의 종들답게 아름답게 말씀의 사역을 감당하고 모든 성도들은 주의 종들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의 가음정교회에서 섬기는 종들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그리고 후원해주고 그리고 마음에 늘 품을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우리 성도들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준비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코비드 십구 사태의 종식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끝날 때까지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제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옵기는 코비드 십구 사태가 어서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비드 십구 사태가 깨끗하고 완전하게 종결됨으로 우리가 과거의 삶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비드 십구가 우리의 곁을 찾아오고 우리의 일상의 삶을 무너뜨린 지가 벌써 칠 개월이 다 되어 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치고 힘들고 어렵고 앞으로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막막한 상황 속에 우리의 마음이 심히 무겁사오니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서 이 코비드 사태가 종격 종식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해외 입국자들 관리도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여름의 과철에 코비드가 확산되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에서 코비드 사태가 확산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지금 불명예스럽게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몇몇 교회가 있습니다만은 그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른 교회들도 우리 교회를 비롯해서 모든 교회들이 방역 지침에 충실하게 따라주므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이 코비드 사태가 확산되는 진원지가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적으로 코비드 사태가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코비드에 감염된 것으로 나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이 전 세계 열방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세계를 이 코비드 십구 사태로부터 건져 주옵소서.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연구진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개발의 과정과 상용화의 과정이 순적하게 이루어져서 속히 백신과 치료제가 상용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제 우리의 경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비드 십구 사태가 우리에게 남겨준 후유증이 참으로 크지만 그 가운데 이 경제적 후유증도 참으로 큰 듯합니다. 우리 기도의 제목들을 보시면서 우리 경제 회복을 사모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옵기는 코비드 십구 사태의 후유증 가운데 가장 극심한 후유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경제 침체로부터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업들이 경영난과 재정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이곳저곳에서 국가의 도움을 청하고 그리고 국가가 이 비상시에 많은 돈을 풀므로써 국가의 재정 건전성이 지금 악화되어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국가의 재정 건전성이 악화되지 아니하도록 기업들이 잘되게 하여 주시고 국가의 부가 늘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소비심리와 국내 경기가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땅의 많은 가정들을 주님이 지켜주시옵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회사와 영업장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운영하는 회사, 우리 성도들이 일하는 회사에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그 회사들이 잘 되어서 일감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판매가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수출입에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모든 자영업의 현장에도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모든 하는 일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형통함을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대학부 청년의 연합수련회가 어제부터 시작되어서 금요일까지 계속되는데 우리 수련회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부터 시작된 우리 대학부 청년의 연합수련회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렵고 그리고 고용 절벽에 부딪힌 상황이라 우리 청년들이 살아가기가 너무너무 힘겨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어려운 때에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우리 사랑하는 대학생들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예비하신 말씀의 은혜, 모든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아버지 하나님, 강사로 세우신 이성수 목사님을 비롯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준비하고 섬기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홍수로 어려움을 겪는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피해 복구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도 그들을 구체적으로 도울 수 있는 길을 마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회가 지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혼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런 혼란이 속히 가라앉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차별금지법이 이제 상정되어 있는데 온 나라가 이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찬반 토론을 하고 있고 교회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문제가 매우 심각한 문제이기에 이 차별금지법 폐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반드시 차별금지법이 폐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본당 옆 공터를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더 좋은 인프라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를 섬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